너야?
걔 뭐야? 뭔데 너한테 그래?
지금 그게 중요해? 너하고 나만 아는 일이 학교에 다 퍼졌는데?
알아서 뭐해. 너랑 나랑 키스한 건 사실인데.
넌 쉬워서 좋겠다.
누가 쉽대? 나 좋알람 안 켰어.
잠시 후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려는 두 사람.
좋알람만 믿자. 선택은 김조조가 하는 걸로.
조조를 향해 다가가려는 그때 선호의 조알람이 울려버리고
나도 네 거 울렸어? 봐봐. 이따 전화할게. 너 없이 키려고 한 거 아니야. 애들한테 사진이.
괜찮아.
선호의 조알람으로 조조의 마음을 확인했다며 괜찮은 척을 하지만 씁쓸해 보이는 혜영.
장고야, 나한테 뭐 화난 거 있어?
아침부터 황선호랑 둘이 그러고 싶어? 일식인 너 때문에 오늘 훈련도 빠졌어.
왜 일식이 걱정만 해? 넌 내 친구잖아.
친구?
혹시 내가 일식이 얘기 안 해서 그래? 아니, 말하려고 했어.
아, 김조조! 네가 나한테 말 안 한 게 진짜 그거 하나야? 네가 황선호랑 키스하던 날 너가 연락이 하도 안 돼서 네가 다니는 학원까지 갔었거든? 근데 너 그 학원 안 다니더라. 그딴 거짓말을 왜 하냐?
사실 장고는 조조의 남친 일식을 좋아하고 있었고 장고에게 지금의 조조는 복잡한 남자 문제와 더불어 매일 자신에게 거짓말에 남발한 나쁜 친구일 뿐이었죠.
와, 이 새끼 이거 이렇게 쳐맞고도 아직 내가 좋댄다.
용기가 없어 말할 수 없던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지만 숨기고 싶은 자신의 마음도 표현되기에 누군가에겐 행복, 누군가에겐 불행일 수 있는 좋알람.
쟤 작년에 우리 반이었어. 내가 신고할게.
냅둬. 내가 쟤 좋알람 울려서 그래.
냅두면 쟤가 계속 너 앞으로 이렇게.
나도 또 나온다고! 나 왜 저딴 새끼를. 그만 좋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딴 거 없어. 좋아하지 않는 방법 같은 거 없다고.
김조조 전화번호. 너 지금 어디야? 왜 안 보여? 나도 네 거 울렸어? 봐봐. 이따 전화할게.
선호가 내 좋알람을 울린 순간 내 몸이 윙, 윙 울렸다.
너 왜 답장 안 해?
내 번호 어떻게 알았어?
왜 답장 안 했냐고.
부끄러운 마음에 일단 선호를 피해 도망을 가는 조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김조조 진짜 어이없지 않냐? 아니 학원도 안 다니면서 맨날 그 핑계로 우리랑 제대로 논 적도 없잖아. 그치?
너 왜 그랬냐?
선호와 조조의 키스 사진을 퍼뜨린 범인은 바로 장고였죠.
김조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그 사진만 아니었어도 우리 안 깨졌어.
난 너 생각해서.
네가 내 생각을 왜 해?
우리 친구잖아. 김조조가 나중에 붙은 거고.
이젠 너랑도 친구 아니야. 좋알람 괜히 깔았어. 조조야! 너도 좋알람 까니까 진짜 좋다.
주문 안 받아?
계속 자신을 피해 다니는 조조를 직접 찾아온 선호.
혜영이도 여기서 알바하는.
오늘 안 해.
애들은 나 여기서 알바하는 거 몰라.
계속 모르게 나만 할 거야.
아 맞다, 사이다 시켜야지. 학생!
형이 갖고 와.
내가 왜?
그럼 고기 구울래?
사장님! 사이다 하나 꺼내갈게요.
너 지금 좋알람 껐지? 다시 해. 아까 제대로 못 봤어.
두 명이요.
그래서 좋알람 언제 킬 건데? 김조조, 내가 아침에 네 좋알람 울렸는지 확인해야겠다고.
싫어.
아님 나 여기 들어눕는다. 떼쓰는 거 한번 보여줘. 김조조, 나 좋아해줘.
잠시 후 서로의 좋알람을 확인하며 두 사람의 달콤한 연애가 시작됩니다.
예뻐서.
선호가 나를 좋아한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비서 역할은 처음인데. 네, 감독님. 네, 대본 잘 볼게요.
엄마, 나 영어로 숫자 셀 수 있어요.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부모의 사랑은 받지 못했던 선호.
선호야, 괜찮아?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그게 뭔데?
혜영은 이런 선호를 항상 든든히 지켜줬죠.
그럼 난 뭐 줘야 돼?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나한테는 혜영이가 있어서 좋다.
아침엔 미안. 나도 그러려던 거 아니었는데.
미안하지. 그럼 황선우랑 헤어져.
미안해.
난 니네 집 빚 때문에 이제 아빠도 없고 꼴랑이는 엄마는 맨날 술만 마셔.
여러 이유를 대며 선호와 헤어지라고 부탁을 해보지만 단호히 거절하는 조조.
싫어.
길을 걷는 한 여성의 뒤로 모자를 쓴 남성이 다가옵니다. 발걸음을 재촉하던 여성은 휴대전화를 꺼내 무언가를 확인합니다. 안심한 여성은 다시 천천히 걸어가기 시작하는데요.
평소 피해자에게 호감이 있던 가해자가 자신의 마음을 몰라주는 피해자에게 폭행을 저지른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처음엔 누가 쫓아와서 무서웠어요. 근데 그때 조알람이 울려서 안심했어요.
조알람은 좋아하는 마음을 알릴 뿐 당신의 안전과 행복을 보장해주진 않습니다.
괜찮아?
난 왜 내 마음을 알려주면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을까?
더 멀어진 굴미와의 관계에 조알람을 울린 걸 후회하는 덕구.
걷는 것도 힘든데 무슨 공부까지 해?
힘들다고 안 해?
하여간 너나 혜영이나 맨날 알바에 공부해.
혜영이? 아, 그때 운동장에서 같이 있었던 애?
질투.
갑자기 왜 그래? 누가 보면 어쩌려고.
누가 보라고 하는 거야. 김조조 내 거라고.
다녀왔습니다.
애들 앞에서 굴미 때렸다며. 그러라고 내가 너 키운 줄 알아?
이모, 그게 아니고요.
그럼 남자애랑 놀아주고 휴대폰 챙긴 것도 굴미 거짓말이니? 하여간 지 엄마 닮아서 하는 짓도.
연애하니? 안 하던 짓을 다 해.
할만하니까 하지.
적당히 해.
아직 일해?
아니, 아까 끝났지.
그럼 지금은 뭐해?
자려고. 설마 내 꿈꿔 뭐 그런 말은 하지.
꾸지 마. 아무 꿈도 꾸지 말고 푹 자.
이모에게 모진 말을 듣고 상처받은 자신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듯한 선호의 메시지에 눈물을 흘리는 조조.
고마워.
뭐가?
나 좋아해줘서.
조조야, 잘 잤어?
응. 너는?
난 잘 못 잤지. 너 보고 싶어서. 너 얼굴 보고 수업 들어갈래. 옥상에서 봐. 늦으면 뽀뽀 100번.
자신의 조알람을 숨기기 위해 급히 브레이크를 밟으며 조조를 피하는데 당연히 선호가 울렸다고 생각하며 보건실의 문을 열자 그렇게 혜영은 자신의 마음을 들키게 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주세요.